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이번에 지윤테크에서 새로운 조명이 나온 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 제 옆에 그 조명이 있습니다. Molus 시리즈로 나온 거고요. B300이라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300W급의 조명인 거죠. 일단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몇 가지 특징들이 있었는데 디자인이 좀 남달라요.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디자인이랄까? 그리고 쿨링에 진심입니다. 쿨링 팬이 3개 달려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300W급 치고는 작아요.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약간 남들과는 다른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이번에 Molus B 시리즈 라인업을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은데 B100이 있고요, B200이 있고 오늘 소개해 드리는 B300, 그리고 이것보다 더 밝은 B500까지 총 4개의 라인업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각의 차이는 일단 밝기 차이가 있겠지만 디자인 형태는 비슷비슷하고 크기라든지 무게라든지 이런 점에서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뭐 라인업이 올라간다고 해서 없는 기능이 추가되거나 이런 끝나누기는 없으니까 나에게 맞는 광량 스펙을 찾아서 선택하시면 돼요. 구성품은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데 우선 사용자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reflector, 그리고 조명 본체, 전원 케이블이 있어요. 전원 케이블의 코드는 한국형에 맞게 나와 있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전용 가방은 없습니다. 디자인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트랜스포머와 같은 되게 기계적인 그런 디자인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블랙과 실버 색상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포인트 컬러로 레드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상단에는 300W라는 표기와 함께 지윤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reflector의 왼쪽 면에도 지윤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문 로고 말고 영어로 된 로고 요것만 딱 들어가 있어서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쿨링 팬을 덮고 있는 이런 은색깔의 커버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커버와 중간중간 선으로 이어져 있는 디자인을 보면 되게 남자답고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조명 본체를 감싸고 있는 이 블랙 색상이요. 화면으로 언뜻 보기에는 그냥 완전 블랙 같아 보이지만 이게 실제로 눈으로 보잖아요. 약간 반투명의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속 안에 회로라든지 이런 것들이 살짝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아무튼 디자인은 취향이 갈릴 수 있지만 제가 볼 때에는 보편적으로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조작부를 살펴보면 일단 좌측에 조명의 밝기를 조절하는 노브가 있고요. 우측에 색온도를 조절하는 노브가 있어요. 보통은 이 노브들이 뒤쪽으로 위치해 있는데 지윤의 B 시리즈는 좌측과 우측에 배치를 시킨 게 약간 독특하더라고요. 그리고 뒤쪽 상단에 보면은 현재 상태를 알 수 있는 LCD 창이 있고요. 조명의 아래쪽에 전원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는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조명의 뒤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 손잡이를 잡고 이동할 수도 있고요. 스피곳과 마운트 되는 부분을 살펴보면 일단 umbrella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스피곳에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둘 다 잠그고 푸는 노브, 달려 있고요. 또 반대편 오른쪽에는 손잡이가 있는데 이걸 돌려서 잠금을 풀고 조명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전면에는 보엔스 마운트 타입으로 액세서리를 끼울 수 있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좀 독특합니다. 보통은 완전 동그랗게 이 마운트 부분이 이어져 있는데 이번 지윤의 Molus B 시리즈는 딱 마운트 되는 부분만 세 곳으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되게 직관적이더라고요. 이 보엔스 마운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액세서리들이 제대로 마운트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게 직관적으로 확인이 돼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보엔스 마운트 부분을 잠그고 푸는 레버는 이쪽 상단에 위치해 있어요. 요거를 당겨서 잠금을 풀 수 있고 다시 놔두면은 자동으로 원위치가 되면서 잠깁니다. 밝기의 조절은 조명 왼쪽에 있는 노브를 돌려서 0%부터 100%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1% 단위로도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노브를 클릭하면요, 20%의 광량, 40%, 60%, 80%, 100% 이렇게 20% 단위로 빠르게 밝기 조절도 가능해요.
300W급의 조명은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거실로 가지고 나왔고요. 현재 밝기는 3%입니다. 지금 저쪽 카메라 앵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 100%로 키워서 최대 광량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게 300W의 최대 밝기예요. 지금 이 공간이요, 39평 아파트의 거실입니다. 지금 이쪽에 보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조명이 있어요. 지금 잼보를 씌워둔 상태고 100%의 광량으로 했을 때 아파트 39평의 거실 전체를 환하게 비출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제가 조명을 하나만 썼기 때문에 대비가 지는 모습인데, 만약 옆에 100W짜리 하나만 더 추가하셔도 대비가 소프트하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더 보기 좋게 바뀔 겁니다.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이 300W 조명 하나로 이 정도의 광량을 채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형광등 하나만 켜볼까요? 조명과 형광등을 켜면 또 이런 느낌이고요. 지금 형광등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 300W짜리 조명을 꺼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여기서 오늘 B300 요거 켜가지고 부족한 광량을 다시 채워볼게요. 짠! 보셨죠? 제가 오늘 이 지윤테크의 Molus B 시리즈 라인업이 총 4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100W, 200W, 요거 지금 300W, 이것보다 더 밝은 500W. 내가 어떤 급으로 구매해야 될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어느 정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39평의 거실 사이즈 정도는 300W로 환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보다 더 큰 공간이라면 500W는 가셔야 될 거예요. 또 이것보다 더 작은 공간이라면 굳이 300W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뭐 200W, 100W짜리 이렇게 내려가셔도 돼요.
색온도의 조절은 오른쪽에 있는 노브를 돌려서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 2700K부터 6500K까지 조절이 됩니다. 색온도의 조절은 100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색온도도 마찬가지로 이 노브를 클릭했을 때 이 색온도를 빨리 바꿀 수 있어요.
자, 지금 집이 좀 지저분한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는 색온도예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리는 조명 여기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촬영을 한다면 이 카메라에서 이런 앵글로 촬영을 하시겠죠. 현재 색온도는 6500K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화이트한 그런 빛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색온도를 내리면요, 지금 최소로 2700K까지 내렸어요. 되게 따뜻한 주광색의 빛으로 바뀌죠. 그리고 이번에 한 4400K로 바꿔볼게요. 너무 하얗지도 않고 너무 누렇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색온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클라이언트는 지금처럼 화이트한 영상을 원할 때도 있을 거고, 또 어떤 클라이언트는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땐 필수적으로 이렇게 색온도 조절이 되는 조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색온도 조절이 되는 조명들이 가격이 조금 더 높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아직은 색온도 조절이 안 되는 조금 더 저렴한 모델은 현재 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라인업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쿨링 팬은 총 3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좌측과 우측에 굉장히 큰 쿨링 팬이 들어가 있고 조명의 뒤쪽에도 조금은 작은 쿨링 팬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쿨링 팬이 총 3개 들어가 있고요. 또 가운데에 보시면 방열판이 엄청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서 이쪽으로도 뜨거운 열 배출이 이루어지도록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방으로 열 배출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발열 제어에 얼마나 <laughs> 진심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걱정이 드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쿨링 팬이 많다 보니까 소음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소음 팬이라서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팬이 어느 정도 이 조명의 온도가 올라가야 돌기 시작하고요. 이 조명의 온도가 낮을 때는 팬이 안 돌아가요. 제가 지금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윤테크의 전용 앱을 이용해서 무선으로 그리고 원격으로 조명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조명을 켜고 끄고 당연히 가능하고요. 조명의 밝기 조절, 조명의 색온도 조절, 그리고 특수효과 이런 모든 것들이 앱에서 전부 컨트롤이 가능해요. 앱의 UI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반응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사각 소프트박스라든지 팔각 소프트박스 또는 젠볼 형태의 softbox, parabolic softbox 이런 기본적인 softbox들이 준비되어 있고 여기 K1이라는 컨트롤러 리모컨이 있어요. 저는 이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은데요. 이런 조명을 높게 올리면 이 조작부에 손이 안 닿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없어도 괜찮습니다.
앱으로 컨트롤하면 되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들도 준비가 되어 있다. 오늘 이렇게 지윤테크의 Molus B 시리즈 조명 소개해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최소 100W부터 200W, 300W, 최대 500W까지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 있으니까 나에게 필요한 모델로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